신앙생활 할 때 우리가 오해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예정론이라는 것이죠. 예정론은 숙명론 혹 운명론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결혼, 그러면은 결혼이 예정되어 있을까요? 아니면 예정되어 있지 않을까요? 직업, 직업이 예정되어 있을까요? 아니면 예정되어 있지 않을까요? 대부분 크리스찬 중에 많은 사람들, 특히 기도하는 사람들, 신앙이 좋은 사람들은 내가 기도 열심히 하면 하나님이 예정하신 짝을 내가 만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백마탄 왕자님을 되게 어, 기다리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그런데 여러분들 그 소식 들으셨잖아요. 백마가 다 죽었죠. 다 되졌다. 뭐 이거 소식 들으셨죠. 그러니까 결국에 우리가 기다리면 안 되는 거죠. 이제는 찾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정론이라는 것은 우리의 구원이 예정되어 있다라는 거죠. 사르트르라고 하는 철학자가 인생은 B와 D 사이의 C다. B는 태생, 태어나는 birth를 이야기하는 거고, D는 데스, 죽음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C는 뭐냐? 초이스, 선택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큰 테두리, 태어나고 죽는 테두리 안에서 끊임없이 우리의 자유의지를 가지고 선택하는 것이죠. 여러분이 예를 들어 핸드폰을 산다. 그건 여러분의 자유의지에 따라 사는 거지, 하나님이 그것을 어떻게 예정하셔서 그걸 사게끔 만들고 그렇게 하시는 건 아니죠. 그렇죠? 여러분의 옷, 여러분이 입고 있는 옷, 그것은 여러분이 좋아서 사신 거죠. 이것은 숙명론, 운명론이 아니라 그냥 자유의지를 통해서 우리가 선택하는 것이다. 예정론은, 칼빈이 말한 예정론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우리가 구원받는다라는 것이죠. 구원에 있어서는 우리의 힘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예정하신 것, 그것을 예정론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자유의지를 통해서 선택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인데, 그것마저 모두 다 기계적으로 로봇처럼 다 정해져 있다 한다면 우리는 나중에 심판대 앞에서 심판받을 필요가 없죠. 하나님이 다 예정하셨는데 뭐 우리가 심판을 받겠어요? 무슨 정죄를 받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젊은이들이 결혼이 예정되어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기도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선을 보지 않는 거죠. 선을 봐야죠. 이십 대에 결혼하고 싶으면 두 번, 삼십 대 결혼하고 싶으면 세 번, 사십 대에 결혼하고 싶으면 결혼을 위해서 열심히 선을 네 번 이상 봐야죠. 한 달에. 그쵸? 그래서 성경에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선을 행하라. 근데 우리가 선을 행하지 않으면서 어때요? 네, 결혼만을 강구하고 우리가 어떤 노력, 원소도 집어넣지 않고 하나님 직업을 구할 수 있게 해주세요, 기도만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죠. 모세가 기도할 때 두 손을 들어서 기도했잖아요. 그때 여호수아가 나가서 아말렉과 싸웠잖아요. 이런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우리 신앙은 하나님께 기도도 하지만 우리의 삶에서 노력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정되어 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이혼된 거, 우리가 이혼하는 거, 그것도 예정되어 있는가? 그럼 하나님의 책임이잖아요. 하나님이 이혼하게 하셨으니까 나의 실수나 죄성이나 부족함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이 이혼하게 하셨으니까 우리는 계속 이혼해도 전혀 우리에게 도덕적인 문제가 없을 수 있겠죠. 그렇지만 이혼도 선택이다. 결혼도 우리 인간의 선택이다. 우리가 중요한 사건 앞에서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이유가 뭐죠? 우리가 잘못 선택하면, 우리가 잘못 자유의지로 우리가 결정하면 그 책임을 우리가 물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서도 보면 분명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 그랬는데 므낫세 반지파, 르우벤 지파, 갓지파는 요단 동편, 요단 동편에 우리 여기 살고 싶어요 라고 했을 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 너네 여기 남아. 그래서 모세를 통해서 그 동편 땅을 차지하도록 허락해 주셨죠. 기계적으로, 강압적으로 아니야, 너는 내, 내가 예정했기 때문에 들어가야 돼. 너네는 여기 있으면 안 돼. 왜 내 말을 안 들어? 너네 가만두지 않을 거야. 하나님 그렇게 하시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그러니까 우리에게 예정해 주시는데 우리의 자유의지를 통해서 선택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기쁜 감사한 가운데 우리가 소원을 갖고 행하게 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은 우리가 예정할 수 없지만 다른 것들은 우리의 자유의지와 선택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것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